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또 가정과 또 직장과 삶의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골로새서 1장 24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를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설명한 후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자신이 사도의 직분을 맡았고 또 교회의 일꾼이 되었으며 만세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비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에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데 어떤 괴로움이 와도 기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육체에 채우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뻐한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28절 말씀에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영광의 소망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전파하면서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쳐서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고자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완전한 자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숙한 자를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아주 큰 인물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권하고 가르치고 세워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사도 바울의 각별한 사랑을 우리는 읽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여기서 전하고 또 권하고 가르치고 양육하는 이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의 양육 과정을 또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리스도를 그냥 복음을 전했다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끊임없이 권면하고 또 끊임없이 가르치고 끊임없이 양육하는 그 수고가 열매를 맺게 될 때 그 한 영혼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게 된다는 것이죠. 거기에는 정말 많은 사랑과 수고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수고에 대해서 이렇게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29절 말씀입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우리의 힘만으로는 이 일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힘을 다해서 수고는 하지만 우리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이 한 영혼 한 영혼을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아름답게 세워져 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도 영광의 소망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삶 속에서 우리가 전파하고 또 포기하지 않고 한 영혼에 대한 그 사랑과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을 보게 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 해주시고 또 영원한 소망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또 권면함을 받고 가르침을 받고 이렇게 세워져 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은 누군가의 그 애씀과 수고 그리고 성령의 무엇보다도 역사하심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저희들에게 부어주셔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며 늘 기도하며 한 영혼 한 영혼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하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애쓰고 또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그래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성장해가는 그러한 열매 맺는 신앙, 열매 맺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 맡깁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저희를 품어주셔서 세상의 많은 유혹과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많은 시험을 능히 이겨나갈 수 있고 분별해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